Chapter 6 Fluid Motion Within Combustion Chamber입니다. Chapter 5에서 우리 그 air하고 그 연료가 combustion chamber 안까지 어떻게 공급이 되느냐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이 Chapter 6에서는 그 combustion chamber 안에서 발생하는 그러한 유체의 유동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Discuss air, fuel, and exhaust gas motion that occurs within the cylinders during the compression stroke and combustion and power stroke of the cycle. 그래서 엔진 사이클 안에 여러 가지 압축 과정이라든지 연소, 그 다음에 팽창, power stroke 과정 동안에 그 연소실 안에 있는 그런 모든 유체, 즉 air, fuel, 그 다음에 배기가스가 되겠죠. 배기가스의 모션이 어떻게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Fluid motion within the combustion chamber인데 the motion promotes evaporation of the fuel, enhances air-fuel mixing, and increases combustion speed and efficiency. 그래서 그 combustion chamber 안에 있는 그 어떠한 가스의 모션은 일단은 연료의 증발을 증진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combustion chamber가 있으면 combustion chamber 안으로 공기가 들어갔을 때에 그냥 가만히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어떠한 모션이 잘 일어났을 때에 당연히 그 연료를 잘 증발시킬 거고, 그 다음에 연료하고 공기의 혼합을 더 좋게 만들 것이며, 그로 인해서 연소 속도가 더 빨라지고 효율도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뭐 설탕물을 만들 때라든지 커피를 탈 때 항상 이 stirrer를 가지고 막 휘어주는 거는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하잖아요. 그죠? 그게 왜 그럽니까? 서로 서로 잘 섞이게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떠한 그 물기가 있을 때 물을 말리기 위해서 바람을 불어주는 것 또한 지금 마찬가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combustion chamber 안에 있는 그 모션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일단 swirl mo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Swirl motion이라고 하는 거는 intake 과정 동안에 그 air fuel mixture를 만든 air fuel mixture 안에서 발생하는 어떤 회전 운동을 우리가 swirl이라고 얘기하는데, 일단 엔진이 있고 엔진 안으로 공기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Intake valve가 열려 있을 때 들어오면 일단 피스톤이 TDC에서 BDC로 내려가는 그 intake 과정 동안에 공기가 들어오면서 이 안에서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얘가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겠죠.
이런 회전 운동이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swirl motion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swirl motion 밑에 보면은 또 tumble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데 swirl이라고 하는 거는 들어와서 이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걸 swirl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tumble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tumbling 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회전하는 걸 우리가 tumbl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air motion, combustion chamber 안에 있는 air motion 중에서 가장 그 대표적인 게 swirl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두 번째 이제 squash하고 tumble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two additional mass motions generated in near the end of compression strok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intake 과정에서 공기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우리가 소용돌이 모양으로 이렇게 공기가 회전하는 걸 swirl이라고 얘기한다면 그 다음에 피스톤이 BDC에 도착한 후 TDC에 올라가서 TDC 끝에 이제 압축 과정 끝에 올라오면 이때는 이제 swirl은 약해지고 피스톤이 위로 올라가면서 공기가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세로 방향으로 이런 회전이 생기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tumble motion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squash는 그럼 tumble하고 뭐가 다르냐? Squash is a radial motion towards the center line of the cylinder while tumble is rotational motion around the circumferential axis. 그래서 쭉 올라왔을 때에 이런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디젤 엔진이 있고 디젤 엔진의 피스톤 모양은 이렇게 모양이 생겼는데 공기가 위로 압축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회전이 있는 게 바로 tumble이라고 얘기한다면 자, 거의 이제 TDC까지 올라와서 이쪽에 공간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쪽에 남아있던 그 에어 믹스처가 이렇게 찌그러져 가지고 이 안으로 뿅 이렇게 들어오는 모션을 우리가 squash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스쿼시 하면은 이렇게 짜부라트리다 라는 뜻이잖아요. 이렇게 손으로 뭐를 이렇게 쫙 이렇게 쥐어 짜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바깥쪽에 남아있던 공기들이 이 굉장히 그 공간이 협소해지면서 이 안쪽으로 밀려 들어오는 그런 모션을 우리가 squash motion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얘는 보통 회전보다는 쭉 그냥 radial 방향으로 쭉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회전 운동은 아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squash하고 tumble하고, tumble은 이제 rotational motion이고 그래서 그거를 잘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crevice flow and blow-by라고 하는 게 있는데 the flow into the very small crevices of the combustion chamber due to the very high pressures generated during compression and combusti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combustion chamber 보면은 실린더가 있고 피스톤이 있죠. 근데 피스톤하고 실린더 사이에 굉장히 미세한 그러한 공간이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crevice라고 부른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압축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연소 과정 때에 이 안에 압력이 상당히 높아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crevice 사이로 가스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air fuel mixture나 이런 걸 우리가 바로 crevice flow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Blow-by라고 하는 거는 by는 지나쳐 갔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 crevice에 이렇게 끼어 들어가는 그 flow를 우리가 crevice flow라고 얘기한다면 결국 얘가 이 crevice를 통해서 요 밑에 피스톤 밑으로 빠져나가 버리는 걸 바로 blow-by다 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슬라이드에서 몇 가지 중요한 이 용어들이 나왔는데요. 일단 swirl 굉장히 중요하고 tumble, squash, crevice flow, blow-by 다 시험에 잘 나오는 그러한 얘기들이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Due to the high velocities involved, all flows into, out of, and within engine cylinders are turbulent flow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실린더 안으로 들어왔을 때에 그 공기 에어 믹스처의 속도 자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모든 flow는 보통 난류 유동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난류 때문에 as a result of turbulence, heat transfer and evaporation, mixing and combustion rate all increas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이 안에 실린더가 있고 실린더 안을 이 뭐 공기의 유동의 층류로 이렇게 얌전하게 있다고 그러면 뭐 증발이라든지 믹싱 같은 게 잘 안 일어나서 이걸 막 휘어져 주면 일단 증발하고 믹싱은 잘 일어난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 chamber 안에 있는 유동 자체가 난류 유동이 되는 게 이제 중요하다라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거고 그 결과 combustion rate도 이제 증가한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heat transfer 마찬가지로 여기서 빵 하고 터졌을 때 또는 터지기 전에 압축하는 과정에서 이 안에 있는 그 air하고 air fuel의 온도가 올라갈 텐데 가만히 있는 것보다 여기서 막 휘어져서 이 flow가 난류가 된다 그러면 벽에 가서 이렇게 잘 부딪힐 거잖아요. 부딪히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열 전달이 빨라지겠죠. 그래서 그 열 전달도 굉장히 좋아진다라는 얘기입니다. As engine speed increases, the flow rates increase and increase in swirl and squash and turbulence. 그래서 엔진 스피드가 증가하게 되면 flow rate도 당연히 증가하게 되고 flow rate이 많아지니까 당연히 swirl이나 squash나 turbulence 같은 것도 더 세지게 된다, 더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그 강도가. 또 무슨 결과를 일으키냐? The real-time rate of fuel evaporation. 그래서 turbulence가 좋아지니까 당연히 evaporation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fuel vapor하고 air의 mixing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연소도 잘 된다. Turbulence in a cylinder is high during intake. Intake 과정 동안에 즉 피스톤이 TDC에서 BDC로 쭉 내려오면서 공기를 빨아들일 때에 공기가 막 들어오면서 swirl이 아주 강하게 발생하는데 그때가 난류 유동이 가장 아주 높을 때다, 가장 셀 때다라는 얘기죠. 뭐 swirl이라든지 tumble이라든지 squash 이런 거는 일종의 이제 turbulence flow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스톤이 이제 BDC로 가까이 가지면 어떻게 돼요? 들어오는 flow rate이 느려지죠, 그죠? 줄어듭니다. 그래서 TDC에서 그 피스톤 스피드를 보면은 BDC까지 내려갈 때에 중간까지 갔을 때 한참 빨라지다가 BDC 가까이 가면서 이제 천천히 느려질 텐데 그러면 빨려 들어오는 그 공기의 유량도 낮아진다라는 얘기죠. It increases again during compression as swirl, squash, and tumble increase near TDC. 그 다음에 다시 BDC에서 출발해 가지고 TDC로 올 때, 즉 압축하는 과정 동안에 다시 swirl이라든지 squash나 tumble 같은 게 주로 발생하니까 TDC 근처에 왔을 때에 그래서 turbulence는 다시 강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The high turbulence near TDC 근방에서 매우 높은 turbulence는 연소할 때 굉장히 우리가 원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Ignition이 발생하는 지점에서 turbulence가 많이 있다면 연소하는데도 굉장히 좋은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이제 압축이 돼 가지고 불이 빵 붙기 시작하는 시점에서 바람을 확 불어가지고 불면 어떻게 돼? 불이 금방 퍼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불이 붙는 시점에서 turbulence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냥 laminar 형태의 그 화염에 비해서, 그냥 laminar 천천히 그냥 퍼져나가는 거에 비해서 바람을 훅 부니까 flame이 훨씬 빠르게 퍼진다라는 얘기입니다. Spread. 그래서 우리가 챕터 4에서 knocking이라든지 self ignition에 대해서 배웠는데 knocking이나 self ignition이라는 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원래 이 가운데 spark plug에서 아니면 디젤 같으면 연료 분사했을 때에 그때 불이 붙어가지고 화염이 이렇게 싹 퍼져야 되는데 미처 기다리지 못하고 이 벽 쪽에 있는 어떠한 연료가 스스로 빵 터져버리는 걸 우리가 knocking이다라고 얘기했잖아요. Knocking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옥탄가가 높아야 되는데 옥탄가가 높다는 건 즉 뭘 의미한다? Flame이 빨리 퍼진다라는 걸 의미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flame이 빨리 퍼지면 당연히 knocking이 어떻게 된다? 줄어든다라는 거지, 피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 좀 빨간색으로 지금 되어 있는 것들은 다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시험에 많이 물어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Turbulence가 combustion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뭐 좋다라는 얘기지. 좋은데 어떠한 그 불이 붙을 때 그 시점에서 high turbulence는 어떤 역할을 한다? Flame front가 빨리 퍼져버리게 하는 그러한 역할, 그런 기여를 한다라는 얘기죠. To maximize volumetric efficiency. Volumetric efficiency 챕터 5에서 계속해서 강조하던 건데 volumetric efficiency를 최대화하기 위해서는 the inside surface of most intake manifold is made as smooth as possible. 그래서 지난 챕터 5에서 얘기했듯이 그 manifold, intake manifold 안에 inside surface가 부드러워야지만 어디 딱딱 그 저항이 생기지 않고 바람이 실린더 안으로 잘 들어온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An exception to this concept is applied to the intake manifolds of engines on some economic vehicles where higher power is not desired. 이렇게 만드는 그 디자인이 하나의 그 exception이 존재한다 그러는데 언제 존재하냐면 some economic vehicle이다 라고 해서 좀 저렴한 그러한 vehicle 있잖아요. 좀 비싸지 않은, 고급적이지 않은 그러한 소형 vehicle 얘기하는 건데 특히 이런 vehicle들 중에서 그렇게 이제 굉장히 높은 파워가 필요하지 않은 그러한 vehicle들에 사용하는 엔진, 그 엔진에 달려있는 그 intake manifold에는 이 volumetric efficiency를 크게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건데, the inside surfaces of these manifolds are roughened to promote higher turbulence levels to enhance evaporation and air-fuel mixing. 그래서 어차피 이러한 조그만 자동차들은 high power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volumetric efficiency 크게 그냥 높게 확보하지 않더라도 크게 문제가 안 된다. 대신에 일부러 intake manifold 안에 surface를 굉장히 거칠게 만들어 가지고 volumetric efficiency보다는 차라리 turbulence를 만들어서 그 연료가 증발이 잘 되고 연료와 공기가 혼합이 잘 되게 만든다라는 얘기죠. One place turbulence is detrimental is in the scavenging process of two-stroke cycle engine. 그래서 이 turbulence라고 하는 거는 그 연료의 증발이라든지 air fuel의 mixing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치는데 딱 또 이 turbulence가 좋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얘기인데 언제냐면 이제 scavenging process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two stroke cycle에서 보면은 이 scavenging process라고 하는 게 뭐냐면 two stroke는 어떻게 된다? 흡기하고 배기가 동시에 일어나잖아. 동시에. 그래서 scavenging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two stroke cycle 보통 엔진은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쪽으로 배기가 가고 흡기가 이제 밑에서 이렇게 들어온다고 했을 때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남아있는 배기가스들이 흡기가 이렇게 흡기 이 공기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밀려가지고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쑥 밀려가지고 바깥으로 나가게 되는데 이때 여기에 아주 난류를 강하게 만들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Intake하고 exhaust하고 막 섞여 버릴 거잖아. 배기가스하고 공기하고 섞여 버릴 거라고. 그래서 그 two stroke cycle 엔진에서 scavenging 과정에서는 turbulence는 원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해롭다라는 얘기죠. Because of turbulence, the incoming air mixes more with the exhaust gases and greater exhaust residual will remain in the cylinders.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scavenging process라고 하는 게 무엇이냐? 바로 two-stroke cycle 엔진에서 흡기하고 배기가 동시에 일어나면서 흡기가 들어오면서 배기는 자연적으로 빠져나가는 그러한 과정인데 여기에 강하게 turbulence가 존재한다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 air하고 그 다음에 exhaust gas가 막 섞여 버리면서 많은 양의 배기가스가 실린더 안에 남게 된다.
또 다른 그 negative result는 발생하는데 when high turbulence enhances the convection heat transfer to the walls in the combustion chamber. Combustion chamber 안에서 그 대류, 이 convection이라고 하는 건 대류인데 대류 열 전달을 더 아주 강하게 일어나게 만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연소 과정 동안에 열이 발생하잖아요. 열이 발생하는데 자, 대류 열 전달. 이 기체가 이 연소실 이 벽으로 쭉 전달되는 게 이제 대류 열 전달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대류 열 전달이 강해진다는 건 뭐냐면 그만큼 엔진 실린더 wall을 가열시키는 거고 이 엔진 실린더 wall이 뜨거워지면 이 안에 있는 냉각수를 통해서 열이 밖으로 많이 방출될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연소시켜 가지고 가스의 온도를 높임으로 인해서 압력도 높아지는 건데 대류 열 전달이 심해져 가지고 열을 바깥으로 다 뺏겨 버린다. 그러면 온도가 많이 안 올라갈 거잖아. 그지? 그러면 압력도 당연히 많이 안 올라갈 거고 그러면 파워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다 열 손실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 굉장히 큰 열 손실이 발생해서 결국은 엔진의 열 효율 자체가 나빠지게 되는 그 결과를 가져오더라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아까 swirl 중요하다라고 강조 드렸는데요. Swirl은 뭐다? 공기가 intake 밸브를 통해서 들어올 때에 이 괄호 방향, 횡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그러한 모션을 우리가 swirl 유동이다 라고 얘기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the main bulk mass motion within the cylinder 다 rotational motion인데 it is generated by constructing the intake system to give a tangential component to the intake flow as it enters the cylinder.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일부러 그 intake manifold를 약간 좀 이렇게 구부린다던가 C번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오다가 쑥 들어오게끔 만들어서 이미 이 회전이 걸린 상태에서 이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계속해서 그 모멘텀에 의해서 회전하게 만드는 거죠. 아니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밸브가 있을 때 그냥 쑥 이렇게 들어오게 하는 게 아니라 한번 회전을 통해서 이쪽으로 들어가게 만들면 들어간 다음에도 계속해서 이 swirl 모션이 이렇게 남아 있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This is done by shaping and contouring the intake manifold, valve port, and piston face. 방금 말씀드린 거고 또는 이제 piston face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기울여 놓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기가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회전해서 들어가게 되겠죠.
Enhance the mixing of air and fuel to give homogeneous mixture in the very short time available for this in modern high-speed engine. 그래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combustion chamber 안에 이런 turbulent motion이 왜 필요하느냐? 바로 the mixing of air and fuel이다라는 거죠. 강화시키기 위해서. 왜냐하면 특히 요즘 많이 사용하는 그런 high speed 엔진에서는 공기하고 연료가 혼합이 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어떻다? 매우 짧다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strong한 그런 air motion 자체가 필수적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combustion 과정 동안에 flame front가 굉장히 빨리 퍼져나가게끔 해서 우리가 self ignition이라든지 knocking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swirl 유동은 매우 중요한 그 유동이다라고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swirl의 세기를 얘기하기 위해서 어떠한 그 파라미터를 사용해야 될 텐데 우리가 바로 swirl ratio라는 걸 가지고선 swirl이 그 엔진 실린더 안에 얼마나 강하게 있는지 약하게 있는지를 바로 표시하게 되는데요. 이건 하나의 그 dimensional한 그 dimensionless, dimension이 없는 무차원의 그런 변수, 매개 변수 파라미터다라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또 rotational motion within cylinder 안에 있는 rotational motion을 우리가 정량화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러한 파라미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보통 우리 technical literature 이게 보시면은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일단은 swirl ratio number 1은 그 angular velocity, angular speed versus engine speed로 해서 이 오메가라고 하는 게 이제 angular speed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engine speed는 이제 n 그렇게 해가지고 정의하는 방법이 한 가지 방법이 있고 두 번째 swirl ratio를 정의하는 방법에는 swirl의 그 각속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tangential 방향의 tangential speed를 바로 average piston speed로 나눠줌으로 해서 정의하는 그 두 가지 방법이 지금 현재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서로 어떤 게 더 정확하다 얘기하는데요. 그건 이제 말할 수 없고요. 일단 통상적으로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방법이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똑같은 엔진, 똑같은 조건에서의 swirl ratio도 어떠한 방식으로 얘기하냐에 따라서 약간씩 값이 달라지기도 하지만 그래도 그 range를 봤을 때는 그 비슷한 range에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During intake, it is high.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swirl이라고 하는 건 본디 intake 과정 동안에 매우 높고 그 다음에 decreasing after BDC in compression stroke due to viscous drag with the cylinder wall. 그 다음에 이제 BDC 쪽으로 쭉 내려갈수록 그 cylinder wall과의 그런 점성 저항으로 인해서 줄어들게 된다라는 얘기죠. The swirl ratio can be on the order of 5 to 10 for modern engine. 그래서 보통 이제 swirl ratio라고 하는 거는 최근에 사용하는 엔진의 swirl ratio는 보통 5에서 10 이렇게 사이에 있다라는 얘기죠. The strong swirl reduces all emissions levels except NOx. 그래서 여기 옆에 그림 보시면은 swirl이 굉장히 strong 했을 때는 어떻다? 에어하고 연료하고 혼합이 잘 되게 하니까 어떨까요? 여기 보시면은 이 삼각형이 swirl ratio가 2일 때에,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가 swirl ratio가 4일 때, 그 다음에 이 검은색 실선이 swirl ratio가 8일 때인데, 자, 보시면은 아무래도 swirl ratio가 2일 때 약할 때보다 이 삼각형 맨 위에 보시면 이것보다는 swirl ratio가 높아지면서 CO 불완전 연소 결과 나오는 CO의 발생량 줄어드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smoke도 불완전 연소가 일어나면 더 많이 발생하니까 swirl ratio가 강해가지고 잘 섞어졌을 때에 그때 줄어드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완전 연소가 일어난다. Swirl ratio가 높으면 그래서 바로 BSFC 뭐예요? Brake Specific Fuel Consumption, 연료 소모량이잖아요. 그 연료 소모량도 좀 줄어드는 걸 알 수가 있죠. Except 하나의 제외는 바로 NOx emission인데 NOx emission은 반대로 swirl ratio가 높아버리면 올라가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그 이유는 왜 그럴까요? 자, 에어하고 연료하고 잘 섞여지고 연소가 잘 되니까 어떻게 된다? 연소 온도가 올라가게 되고 연소 온도가 올라가니 N2가 N으로 dissociation 일어나고 N이 바로 O2랑 결합해서 NOx emission이 이제 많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swirl이라고 하는 거, 그 연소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는 거지만 그로 인해서 우리가 emission 중에서 CO라든지 smoke라든지 HC라든지 이런 3대 emission은 줄일 수 있는데 단 반대로 NOx emission은 올라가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챕터 5에서 배웠던 그 EGR이라는 거, EGR의 주목적은 NOx를 줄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EGR을 섞어가지고 NOx는 줄여놓고 대신에 EGR로 인해서 또 많이 발생하는 smoke라든지 CO나 HC 같은 거는 바로 강력한 swirl을 통해서 또 줄이게 됩니다.